아는 와이프 지성이 한지민에게 미안해했다. 16일 방송될 TVN 수목드라마 아는 와이프 양희승 극본, 이상엽 연출 6회에서는 차주혁, 지성, 과 서우진, 한지, 민, 이 또 다시 얽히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아는 와이프에서 윤종우, 장승조는 서우진에게 고백했다. 이후 차주혁과 오상식, 오의식에게 서우진을 향한 마음을 솔직하게 밝혔다. 차주혁은 반대했지만 오상식은 찬성했다. 서우진을 향한 윤종우의 호의는 계속됐다. 서우진 지각할 위기에 놓이자 도움을 준 것. 이를 본 차주혁은 이러다 진짜 잘 되는 거 아니냐며 걱정했다. 서우진과 윤종우가 같이 점심을 먹지 못하도록 하기도 했다. 그렇지만 윤종우는 포기하지 않았다. 윤종우는 서우진과 자전거를 타고 퇴근했다. 그러던 중 오상식을 만나고 식당까지 함께 갔다. 차주혁과 차주은, 박희본도 있었다. 이에 5명이 함께 닭발과 소주를 먹게 됐다. 차주은이 서우진과 윤종우를 연결해 주려 했던 것까지 알게 되면서 분위기는 달아올랐다. 차주혁만 불편해했다. 서우진과 윤종우는 강원도 양양으로 교육받으러 갔다. 차주혁은 이혜원, 강한나과 골프를 치러 갔지만 신경은 서우진과 윤종우에게 가 있었다. 두 사람이 키스하는 상상까지 했다. 결국 택시를 타고 양양으로 향했다. 술자리도 함께 했다. 차주혁은 서우진이 좋아하는 장르가 멜로 아닌 코미디라는 것을 알고 놀랐다. 이에 멜로를 고집하던 서우진의 모습을 회상, 주저앉아 눈시울을 붉혔다. 술에 취한 서우진은 잠들었다. 차주혁은 그때 너는 울고 싶었구나. 그때 너는 위로받고 싶었구나. 그때 너는 외로웠구나 라면서 난 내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했다. 그러니 내 몫은 내가 감당하라 고 했다. 내가 괴물이 된 것이 아니라 내가 널 괴물로 만든 거였다. 정말 미안하다고 속으로 생각했다. 차주혁은 서둘러 서울로 향했다. 자신의 행동을 자책했다. 그때 지하철에서 자신에게 동전을 줬던 의문의 남성을 봤다. 그를 따라갔지만 찾을 수 없었다. 반면 서우진은 차주혁의 행동을 곱씹으면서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퇴근하던 서우진은 차주혁에게 확인할 것이 있다고 했다. 이혜원이 이를 목격했다. 박기임 기자 yim@tvreport.co.kr 사진는 TV에 나 는 와이프 화면 캡처 copyright TV 리포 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